여러분들과 함께 이 시간 말씀 나누려고 하는 주제는 목장의 DNA 5요소입니다. 제3강인데요. 식사하고 나서 좀 졸리신 분도 계시죠? 예, 조금 졸리신 분들 계세요. 근데 조실 때 좀 앞으로 좀 조세요. 이게 훨씬 더 은혜롭습니다. 예, 예. 아멘 아멘 하면서 조시. 뒤로 넘어가면 대책 없어. 저도 맨 앞에 앉으면서 가끔씩 졸음이 올 때가 있어요. 그래서 안 자려고 눈을 부럽뜨고 있다가 저도 모르게 고개가 탁 떨궈집니다. 그러면은 저도 모르게 깜짝 놀라서 일어나면서 마치 일부러 그랬다는 것처럼 다시 한번 또 이렇게 합니다. 아, 네, 일부러 그랬다는 것처럼. 여러분, 그 독일의 학자 중에서 리비히라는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이 한 이야기 중에서 아주 유명한 이야기가 하나 있습니다. 최소량의 법칙이라는 거예요. 최소량의 법칙. 19세기 학자인데요. 이 사람이 농업 생태학을 이야기하면서 최소량의 법칙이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식물이 자라날 때 식물에게 기본적으로 필요한 요소들이 있다는 거예요. 뭐 칼륨이라든가 인, 그리고 또 질소, 뭐 이런 것이 기본적으로 식물이 자라날 때 필요한 거예요. 그런데 그 중에서 이 기본적으로 필요한 요소 중에서 제일 적게 있는, 적게 공급되는 그 요소만큼만 식물이 자란다라는 그런 법칙이에요. 그러니까 질소가 필요한데 질소가 아무리 많아도 많은 질소만큼 식물이 자라나는 것이 아니라 인이 조금 적으면요, 그 적은 인만큼만 자라난다. 질소도 많고 또 인도 많은데 또 칼륨이 좀 부족하다. 그러면 그 부족한 칼륨만큼만 그 식물이 자라난다. 뭐 이런 법칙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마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런 그림입니다. 통인데요. 저 통 잘 보셨죠? 많이 보셨죠? 나무로 이렇게 돼 있는 물통이에요. 그 물통이 다 똑같은 크기로 되어 있을 때 그 물통이 끝까지 차지게 되는 거죠. 그런데 다른 거는 다 온전한데 하나만 좀 부러져서 비어 있어요. 더 이상 물을 담을 수 없다는 거예요. 최소량의 법칙. 가장 적은 바로 거기까지만 물이 찰 수 있다라는 그런 법칙이에요. 여러 군데 저 이론들이 대입이 돼서 우리가 연구하고 또 그 이론을 통해서 어떤 공동체든지 또는 사업체든지 그것을 발전시키는 데 많은 공헌을 하는 그런 이론 중에 하나죠.
우리 그 목장도 DNA가 있습니다. 목장이 목장되게 하는 기본적인 요소가 있어요. 기본적인 요소 5가지로 이야기하는데 여기도 최소량의 법칙이 적용이 됩니다. 다른 건 아무리 잘해도 하나가 비게 되면은 그만큼밖에 자라나지 못한다라는 그런 얘기입니다. 아유 목사님, 우리 목장은요 얼마나 은혜가 넘치는지 몰라요. 얼마나 영적인지 몰라요. 모여서 기도가 얼마나 뜨거운지 몰라요. 그런데 왜 번성하지 못하는지 모르겠어요. 그렇게 이야기하신 분도 계십니다. 목사님, 우리 목장은요 전도를 얼마나 뜨겁게 하는지 몰라요. 매주 전도해 옵니다. 그런데 번성이 안 돼요. 전도를 많이 해오면 번성이 돼야 되는데 왜 안 될까? 왜 안 될까? 목사님, 우리 목장은요 친교를 너무 잘해요. 모이면 너무나 행복하고 좋아요. 아기자기합니다. 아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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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야 자기야 자기 아기자기 아기자기. 그래가지고 우리 목장 함께 모이는 시간이 너무나 행복해요. 그런데 번성이 안 돼요. 자라나지 않아요. 왜 그럴까? 왜 그럴까? 우리 목장 전도 잘하는데? 우리 목장 영적으로 충만한데? 우리 목장은 아주 친교가 잘하는데? 그런데 왜 어느 선 넘어서 번성하지 못하고 자라나지 못할까? 최소량의 법칙 때문에 그래요. 그 목장이 목장되게 하는 5가지 이 요소가 정말로 온전하고 건강하게 서 있을 때에 그때 그만큼 넘치는 만큼, 그 서 있는 만큼 목장의 그 그릇이 된다라는 그런 이야기죠. 여러분 교재에 보면은요 손바닥이 하나 나오고 있어요. 5가지의 목장의 DNA입니다. 엄지 보니까 공동체예요. 공동체. 사람들의 모임은요 두 가지 종류로 나눌 수 있거든요. 하나는 집단이 있어요. 집단, collectivity, 집단. 모여 있어요. 근데 집단이에요. 또 어떤 공동체는요 커뮤니티예요. 같이 모여 있지만은 집단과는 다른 성격을 가지고 있어요. 커뮤니티. 집단에 있는 구성원들은요 individual이라고 불러요. Individual, 개인이라고 부르죠. 개인. 그러니까 같이 모여 서 있긴 하지만은 서로 어떤 커넥션이 없는 거예요. 서로 통하는 게 없어요. 그것을 집단이라고 부르는 거고, 그리고 그 집단에 있는 구성 요소들을 개인, individual이라고 불러요. 근데 커뮤니티는 달라요. 커뮤니티 안에는 individual, 개인이 있는 것이 아니라 person이 있어요. Person, 사람이 있어요.
서로 통하는 게 있단 말이죠. 서로 커넥션이 있어요. 그래서 이 공동체는요, 유기적이에요. 유기적으로 자라납니다. 그리고 함께 움직여집니다. 목장은요, 이 collectivity, 집단이 아닙니다. 같이 모여있다고 다 목장이 아니에요. 그 목장은요, 함께 유기적으로 연결돼 있고 함께 자라나는 바로 그런 커뮤니티, 공동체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공동체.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는요, 성삼위일체 하나님이세요. 공동체를 이루셨어요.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 커뮤니티를 이루셨어요. 이 커뮤니티 안에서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이 모두가 존중을 받습니다. 서로 존중하시고 서로 사랑하십니다. 그런데 이 삼위의 하나님께서 일체가 되신다는 거예요. 뜻이 같고, 그리고 방식이 같고, 방법이 같고, 하시는 일이 같고, 그래서 일체가 된단 말이죠. 여러분, 우리 교회, 우리 목장도 공동체입니다. 공동체. 같이 모여있는 집단이 아니고 공동체예요. 서로가 존중합니다. 그리고 서로 사랑합니다. 우리가 뜻이 하나가 되고 또 하는 일이 하나가 되고 그리고 풀어나가는 방식도 하나가 돼요. 그것이 공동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플 때 서로 만져주고 기쁠 때 또 같이 기쁨을 나눕니다. 여러분, 아플 때 누가 옆에서 만져주면 참 기분이 좋아져요. 그리고 병도 금방 낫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조금 아파서 열이 막 펄펄 끓고 그랬는데 사랑하는 아내가 와서 물수건을 탁 얹어주더라고요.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그러면서 머리를 이렇게 싹 쓰다듬어주면서 아이고 고생했네, 고생했네. 그런데 다 낫는 것 같아. 금방 약보다도 훨씬 더 좋은 그런 효과가 있었던 것 같아요. 공동체 안에서 서로 아픔을 쓰다듬어 주잖아요. 보듬어 주잖아요. 아팠지라고 이야기해 주죠. 기쁨도 같이 나눠주죠. 그러면서 우리는 회복이 되는 거예요. 치유가 되는 거예요. 공동체 안에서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 목장이 공동체라고 하는데 특별히 우리는 영적인 공동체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셨잖아요.
주님의 이름으로, 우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이는 바로 그곳에 내가 너희와 함께하리라 말씀하신 그 말씀처럼 우리는 그냥 나의 이름으로 모인 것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안에서 모이는, 그러니까 영적인 공동체죠. 영적인 공동체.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것은요, 우리 모임이 거룩하다라는 거예요. 세상 것과는 다르다라는 겁니다. 세상의 모임, 계모임과 다르다라는 거예요. 우리 안에 거룩함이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목장은요, 거룩한 공동체입니다. 거룩한 공동체. 아침에 우리 원로 목사님께서 말씀 전하시면서 목장 모임 하면서 이거 하지 말라 말씀하셨죠, 그죠? 저는 이것뿐만 아니라 어떤 목장 모임은요, 남성 목장인데요, 이 목장 모임 은혜롭게 다 마치고 이제 빨러 갑니다. 그래서 마귀나팔 딱 불고 마귀나팔 부는 그런 목장도 <laughs> 있었어요. 여러분, 그 거룩함을 우리가 훼손해서는 안 되죠. 한 이런 재미난 일이 제가 한번 겪은 적이 있는데, 한 집사님이세요. 한 집사님이신데 제가 길을 가다가 집사님이 저를 먼저 알아보고 이렇게 마귀나팔 불고 계시다가 깜짝 놀라서 안녕하세요 인사를 하면서, 이 마귀나팔을 저를 보고 인사를 했으면 빨리 이걸 버리고 인사를 해야 되는데 이거를 이렇게 뒤로 이렇게 숨기고 숨기고 인사를 했어요. 제가 조금 짓궂은 생각이 들어서 빨리 아, 안녕하셨어요 하고 지나가줘야 돼, 모른 척하고 지나가줘야 되는데 거기 서서 제가 한참을 또 아유, 왜 여기 계셔요? 지금 뭐 하고 계세요? 막 물어보면서 가정 얘기 물어보고 하니까 이러고 있다가 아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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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손 막 들어가지고. 여러분, 우리 목장은요, 예수님께서 함께 계시는 영적인 공동체예요. 거룩한 공동체다. 세상에 있는 공동체와 다르다라는 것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 공동체 안에는 성장이 있습니다. 자라나는 것이 있어요. 좀 모난 사람도 이 거룩한 공동체 안에서 새로워집니다. 조금 성격이 삐뚤어진 사람도 이 거룩한 공동체 안에서 그 성격도 다듬어져요. 혼자 그걸 할 수가 있지는 않습니다. 여러분, 혼자 아무리 수련하고 참선하고 앉아 있어도 그 마음을 잘 다스리지 못해요. 사람이란 게 원래 그래요. 그런데 함께 있으면서 서로 그것이 깎여지는 거거든요. 여러분, 감자 씻어 보셨어요? 감자? 감자를요, 물에 담가서 또는 흐르는 물에 하나씩 하나씩 씻으려면요, 참 힘들어요. 시간도 오래 걸리고. 그런데 그릇에 감자를 두고 물을 담아놓고 한꺼번에 막 비벼보세요. 그러면요, 감자가 금방 씻어져요. 금방 씻어져요.
우리가 영적인 공동체 안에서 서로가 다듬어지는 거예요. 서로가 깨끗해지는 거예요. 함께 하면서 우리는 성장해 갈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보니까 복음 전파, 검지, 복음 전파입니다. 복음 전파. 이것은 지향을 얘기하죠. 우리가 어디를 가르칠 때 검지를 통해서 지향을 합니다. 우리 목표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표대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목장은요, 이렇게 지향해야 됩니다. 지향하는 것이 뭡니까? 복음 전파예요. 우리 안에 너무나 행복함이 있어도 여기 안에 머물러 있어서는 안 되죠. 흐르지 않는 물은 결국은 썩게 돼 있습니다. 결국 변질하게 돼 있어요. 오랫동안 흐르지 않고 맨날 그 모양이 그 모양이면은요, 지겨워지게 돼 있습니다. 우리 안에 아픔이 있죠. 그것을 해결해 나가야 되겠죠. 그런데 그것만 끌어안고 목장이 1년, 2년, 3년 맨날 똑같은 그 고민 가지고 끌어안고 있으면요, 고민거리, 이 문제거리도 해결도 안 될 뿐더러요, 그 목장이 성장하고 발전할 수가 없어요. 오히려 과감하게 복음 전파하러 나가십시오. 여러분, 열심히 사역하다 보면요, 자기도 모르게 그 문제들이 해결될 때가 너무나 많거든요. 하나님께서 알아서 해결해 주실 때가 너무나 많이 있어요. 여러분, 이것은 경험하신 분들만 알 겁니다. 복음 전파. 자, 우리 목장에서 복음 전파하는 것은요, 낚시로 이 물고기를 잡는 것이 아니고요, 그물을 통해서 물고기를 잡는 것과 같다. 목장이 함께 전도를 하는 거예요. 함께. 혼자 하는 것보다 함께 할 때 그 전도가 훨씬 더 효과가 있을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물을 가지고 전도를 하는 것과 같아요. 이 목장을 통해서 복음을 전파하고 전도할 때는요, 관계 전도를 추천을 합니다. 관계 전도. 여러분, 관계를 통해서 목장 안으로 초대를 하고, 그리고 그 안에서 함께 예배하고 하다가 교회로 또 예배 장소, 또 다른 기도의 장소로 또 초대할 수가 있습니다. 관계. 아, 목사님, 나는 별로 관계가 별로 넓지가 못해요. 관계가 넓지 못해요. 저는 신앙생활 한 지 너무 오래돼서 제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다 교회 다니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아요. 한번 이름을 한번 적어보세요. 자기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이름을 적어보세요. 제가 관계전도에 관심이 있어서 관계전도 세미나를 처음부터 끝까지 다 참여하면서 그 안에서 했었던 것이 기억이 나요. 저도 문득 생각해 보니까 제가 목사로서 참 오랜 세월을 지나다 보니까 세상에 있는 사람들, 함께 했었던 사람들 다 끊어지고 나는 교인들만 안다라고 생각했는데 그 강사님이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한 사람이 그 주변에 관계 맺는 사람들의 숫자가 300명 이상이래요. 300명. 여러분 주변에 300명 이상이 있대요. 안 믿어지죠?
내 주변에 300명씩이나 있나? 아니요, 300명이 있대요. 그래서 제가 앉아서 이름을 적어보니까요, 정말 계속 나오는 거예요. 계속 꼬리에 꼬리를 물듯 계속 나옵니다. 한 사람에게 300명 이상의 관계가 있어요. 그 관계 다리를 끊지 마시고 그 관계를 통해서 전도를 하는 방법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리고 전도를 할 때 좀 지혜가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지혜가 있어야 돼요. 무작정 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가끔 보면요, 고넬료들이 있어요. 고넬료. 고넬료 아시죠? 복음을 받아들일 때 자기 가족들뿐만 아니라 자녀들, 친족들, 친구까지 다 데리고 와서 복음의 말씀을 듣고 거기에 능력이 베풀어지고 성령이 임해서 이 고넬료가 데리고 온 그 모든 사람들이 함께 예수 믿게 되었었던 사도행전에 나오는 아주 놀라운 사건이 있어요. 고넬료들이 있어요. 보면은 그 사람만 딱 뽑아내면요, 무슨 감자 따라 나오신, 감자 캐보셨어요? 하나 캐면은 줄줄줄줄 나오잖아요. 그런 고넬료들이 있어요. 그 고넬료들을 한번 잘 찾아보십시오. 관계전도를 할 때 또 지혜가 필요한데요. 여러분, 고구마 전도라고 들어보셨어요? 고구마 전도 들어보셨어요? 고구마 찔 때 보세요. 고구마를 쪄요. 고구마를 깨끗이 씻어서 이제 솥에 올리고 불을 지펴서 고구마를 찝니다. 그런데 가서 보는 거예요. 시간이 되었을 때 보는 거예요. 젓가락으로 꾹 찔러봐요. 그렇죠. 그러면은 어떤 고구마 쑥 들어갑니다. 쑥 들어. 그러면은 그 고구마 다 익은 거잖아요. 근데 찔러봤는데 잘 안 들어가죠. 그럼 어떡합니까? 더 군불 떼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전도의 대상자 중에서도 보면은요, 찔러서 쑥 들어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바로 전도하는 거죠. 아, 이 사람은 된 거예요. 된 거예요. 만난 지 얼마 안 됐어도 쑥 들어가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 알파로 초대하고 또 예배 장소로 초대하고 여러분 목장으로 초대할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어떤 사람은 딱 찔러봤어요. 찔러봤는데 잘 안 들어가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군불 떼야죠. 군불 떼야죠. 계속해서 군불 떼는 겁니다. 넘어올 때까지. 그리고 교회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을 이 전도에 같이 이용하면 참 쉽습니다. 여러분, 목장 안에서도 어떤 특별한 날을 정해서 이 빈방석을 위해서 기도하고 우리가 그것을 놓고 그 VIP를 놓고 기도를 하다가 어느 특정한 시간을 줘서 우리 한번 목장 소풍을 한번 가자, 소풍 한번 가자 하면서 그 빈방석에 있는 그 가족도 초대해 보는 거, 이런 거 참 중요한 프로그램들입니다. 한번 꼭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교회 안에도 여러 가지 행사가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전도를 위해서 교회 안에서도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과 행사들이 있어요. 감사특밤 같은 경우는 너무나 좋은 그런 기회가 아니겠습니까? 특별히 감사특밤의 그 기간 속에서 믿지 않는 사람들을 초대할 수 있는 그런 날들이 또 있어요.
그렇게 깊은 신앙의 얘기가 아닌 그런 날들 특별히 정해서 이날은 좀 사람들 많이 전도했으면 좋겠다 하면서 진행하는 그럴 때가 있잖아요. 여러분, 그런 것들을 잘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교회 절기도 참 중요하지 않습니까? 부활절이나 또 감사절이나 성탄절을 통해서 전도하는 그런 사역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가 뭐냐면요, 리더십입니다. 중지, 리더십, 리더십. 제일 머리 이 키가 크죠. 여러분, 목장의 건강은요, 목자의 건강과 직결됩니다. 목자가 건강해야 돼요. 목자가 건강해야 목장도 건강합니다. 육체적으로도 좀 건강하십시오. 좀 아프지 마시고. 목자는 아플 자격도 없어요. 예? 여러분, 우리 목원들, 목자들 좀 잘 좀 먹이세요. 좀 홍삼 좀 사다 주세요. 예? 좀 건강하십시오. 육체적으로도 건강하시고 정신적으로도 건강하시고 영적으로 항상 깨어서 건강한 목자, 이 리더가 건강해야 그 목장도 건강합니다. 건강해요. 또 목자의 그 심령이 부흥이 돼야 목장이 부흥합니다. 목장은 항상 깨어서 영적으로 자기의 심령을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항상 내 심령이 건강한가, 내가 이 구원의 감격과 기쁨이 사그라들지 않았는가 깨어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정말 좋은 목장 리더십, 여러분 교재에 보면 3요소가 나옵니다. 좋은 목자, 좋은 리더십이 뭔가 세 가지가 나오는데, 첫 번째는 아버지 마음, 아버지 마음. 큰형의 마음 말고 시누이의 누이 마음, 시누이 마음 말고, 큰형이 많으면요 그 교회 다니기 참 힘들어져요. 목장 가운데 큰형 많으면요 얼마나 그 자리가 불편합니까? 맨날 따져 묻고 이것이 잘 됐다 잘못했다. 근데 아버지의 마음을 가져야 돼요. 목자의 아주 중요한 마음입니다. 아버지 마음은 뭡니까? 기다리는 마음, 참아주는 마음, 품어줄 줄 아는 마음, 이것이 바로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두 번째로 중요한 것이 3요소 중에서 섬김, 섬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본을 보이신 것처럼, 발을 씻기신 그것처럼 섬기는 그런 리더십, 좀 무릎 꿇을 줄 아는 리더십. 섬기면요 교만해져요. 여러분, 그런 소리 좀 하지 마세요. 교만해지는지 안 했는지 그건 하나님께 맡기고, 우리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말씀 따라 우리가 섬겨보자고요. 섬겨보자. 세 번째로 목자의 리더십 세 번째는요, 재생산하는 겁니다. 재생산. 참 좋은 목자예요. 너무나 훌륭한 목자예요. 근데 오랫동안 재생산하지 않아요. 그래서 자기의 왕국을 건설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자기 왕국.
자기 말만 듣고 자기만 리더가 되고. 여러분, 그것도 건강하지 못합니다. 어떻게 보면 위험한 목장이 될 수가 있어요. 정말 좋은 목자는요, 좋은 목자는 다음 내 리더십을 또 이어받을, 또 다른 목장을 꾸려갈 그런 예비 목자들을 발굴해내고 계속해서 훈련시키고 키워낼 줄 아는 목자가 정말로 좋은 목자입니다. 여러분, 목장만큼 리더십을 발굴하고 그 리더십을 개발시킬 수 있는 좋은 학교가 없습니다. 목장 안에서 그 리더십이 키워지는 겁니다. 그래서 혼자 십자가 다지지 않고 나눠지지 않습니까? 자기 마음속에 아, 내 예비 목자는 저 사람이다. 같이 사역을 해보는 거예요. 그러면서 키워가지 않습니까? 오리들 보세요. 오리들. 그 새끼 오리들이요, 처음에는 헤엄도 못 치고 걷지도 못하고 뛰지 못하고 오르지도 못하고 하는 그 오리들이 엄마 따라서 막 다니다 보니까 어느 순간에 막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고 오르기도 하고 헤엄도 치고. 마찬가지로 좋은 목자는요, 그 다음 예비 목자를 반드시 발굴하고 그 예비 목자를 훈련시킬 줄 아는, 그래서 재생산하는 그런 목자입니다. 자, 네 번째가 뭡니까? 큰 소리 한번 얘기해 봅시다. 네 번째가 상호 책임이에요. 상호 책임. 약지, 여기에는요, 약속을 하는 반지를 끼지 않습니까? 약속을 하는 반지를 껴요. 서로의 짐을 지는 겁니다. 서로의 짐, 삶의 짐, 나 몰라라 하지 않고 삶의 짐을 함께 져가는 거예요. 그래서 삶을 나누는 공동체가 됩니다. 특별히 마음의 짐을 함께 지는 것 너무나 중요합니다. 굳이 내가 다 아파줄 수는 없어도 아픈 사람들의 마음을 같이 져줄 수는 있잖아요. 상호 책임감이 있어야 돼요. 이 상호 책임을 위해서는요, 관심, 끊임없는 관심이 필요합니다. 나 모르는 사람처럼 그렇게 살다가 관심을 가질 수가 없어요. 끊임없이 삶 가운데 관심을 가져요. 그래서 세 가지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세 가지 P 나와 있죠. 첫 번째는 prayer. 그 사람을 위해서 끊임없이 기도하는 거. 새벽에도 기도하고 생각날 때 기도하고, 목자는 목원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목원들은 다른 목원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상호 책임, 기도하면서 상호 책임을 지는 거예요. 그리고 폰, 뭡니까? 서로 연락해 보자는 거예요. 그냥 모르는 사람과 함께 지내는 것처럼 하지 않고 아침에도 연락해보고 수시로 무슨 일 있으면 연락하고, 그리고 마지막 P는 뭡니까? 파스타. 음식을 나누는 것만큼 교제가 깊어지는 방법은 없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가 뭡니까?
예? 양육입니다. 양육. 가인이 그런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내가 아우를 지키는 자니까. 하나님께서 대답하셨어요. 뭐라고요? 그래, 아우를 지키는 자다. 아우를 지키는 자다. 양육해 가야 돼요. 성장의 요람이 되는 겁니다. 우리 목장은 성장의 요람이 됩니다. 여러분, 비전의 사다리를 통해서 양육하시기 바랍니다. 교회에서 다 제공하잖아요. 목자더러 모든 양육을 책임지라 하지 않지 않습니까? 비전의 사다리 함께 동참하고 거기서 은혜 받고 또 신앙이 깊어지고 자라나고 또 그것을 지속하고 반복하면서 우리들은 양육해 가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5가지 요소입니다. 이것 모두가 균형 있게 잘 골고루 갖춰져 있을 때에 그 목장은 참 건강한 목장이 된다. 그 목장은 번성하는 목장이 된다라는 말씀이에요. 이 5가지 중에서 하나라도 좀 최소량의 법칙처럼 하나라도 좀 모자라게 되면요, 그 정도밖에 목장을 운영할 수 없는 거예요. 더 이상 넘어설 수가 없어요. 넘어선다라는 것은요, 정말로 뿌리지도 않는 것을 거두려고 하는 욕심과 같은 거 아니겠습니까? 자, 여기 5가지 요소를 여러분들과 같이 얘기했는데 이제 여러분들 시간입니다. 지금 목자와 목원들이 같이 앉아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한번 이 5가지를 다시 한번 옆 사람, 우리 목원들과 목자들이 같이 이야기를 나눠보시고 우리 목장에서는 뭐가 부족한가? 아, 우리 목장에서는 야, 이것이 조금 최소량인 것 같다. 이것을 좀 우리가 발전시켜야 돼. 우리는 조금 더 이것을 해야 되겠다. 여러분 같이 한번 시간을 제가 5분 드릴 테니까 옆 사람과 같은 목장끼리 좀 이야기를 나누시기 바랍니다. 이 5가지 요소, 목장의 5가지 DNA, 5가지 요소를 같이 이야기하고 여러분들이 야, 우리 목장은 좀 이런 거 참 잘하는데 아, 여기서 조금 물이 새는 것 같다. 우리가 여기서 물이 새는 것 같다. 우리가 이것을 조금 더 열심히 해야겠다. 이런 이야기를 지금 같이 나누셨을 겁니다. 이 5가지 요소가 건강해지는 방법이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이 5가지 요소가 건강해지는가? 여러분 그림에 보면요, 가운데 죽음과 부활, 한 가운데 이 손바닥 안에 죽음과 부활 이렇게 써 있습니다. 사실은 이 5가지 요소의 원동력은 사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입니다. 여러분, 목장교회, 이 목장 안에 흘러 들어가는 두 큰 강물이 있어요. 은혜의 강물. 우리 예수님께서 이루신 은혜의 강물이에요. 하나는 보혈의 강물입니다. 보혈의 강물.
이 보혈의 강물은요, 능력이 있어요. 그래서 막 깨부십니다. 이 보혈의 능력으로 깨부셔요. 우리 죄의 권세를 깨부셔요. 악의 권세를 깨부십니다. 사탄 마귀의 권세를 깨부셔요. 사망의 권세를 깨부셔요. 우리 안에 있는 의심을 깨부십니다. 믿음 없음을 깨부십니다. 이 보혈의 강물의 능력이에요. 또 다른 강물이 목장 안으로 흘러 들어가야 돼요. 그것은 바로 부활의 강물이에요. 부활의 강물. 이 부활의 강물은요, 얼마나 큰 능력이 있냐면 살리는 능력이 있어요. 이 부활의 강물이 여러분의 목장 안으로 들어가게 되면요, 살아나는 역사가 있습니다. 죽어가는 영혼들이 살아납니다. 죽어가는 믿음이 살아납니다. 이 부활의 강물을 통해서 아픈 것들이 해결됩니다. 고침을 받습니다. 상한 것이 나음을 입습니다. 이 다섯 가지 요소가 건강해지는 원동력, 그것은 바로 죽음과 부활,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과 그리고 부활의 능력이에요. 여러분, 목장이 건강해지기 위해서 모든 것이 동력을 얻고 활기가 다시 살아나기 위해서는 반드시 여러분 목장 안에 이 보혈의 능력과 또 부활의 능력이 차고 넘쳐야 돼요. 차고 넘쳐야 돼요. 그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살아나면요, 이 다섯 가지 요소들이 다 건강하게 자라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강의는 여기서 마치고요. 정말로 2025년도에 여러분들의 목장이 건강하고 그리고 이 다섯 가지 요소가 정말 쭉쭉쭉쭉 자라나서 여러분들의 큰 믿음을 담는 또 큰 열매를 맺는 한 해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 마치겠습니다.